함께 공부해요. Ur Muse 다정입니다. 오늘의 단어는 elusive. 자, 여기는 어원이 라틴어에서 시작이 됐어요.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다. 자, 여기서 elusive, e, lose. e는 out of, 밖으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자, 영어 단어를 외울 때 어떻게 해야 좋다고 했죠? 어떻게 길게 볼 수 있다고 했죠? 문제를 풀 수 있고 그 안에 품은, 내포하는 의미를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얘가 긍정으로 쓰였느냐, 부정으로 쓰였느냐, 마이너스인지 플러스인지, 어떤 의미를 속에 품고 있는지. 자, 그럼 가볼까요? Out of, 밖으로, loose 이렇게 해서 얘는 to play를 품고 있어요. 얘는 어떤 의미였냐면 플레이보이 들어보셨죠? 놀고 놀다, 속이다, 피하다 이런 의미를 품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여기서 키포인트는 이거예요. 존재는 해. 아, 그 여자 존재해. 근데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단 말이야. 존재하는데 파악 힘들어. 이해할 수 없어. 잡히지 않아. 이런 느낌. 그래서 얘는 교묘히 도망치는 사람, 동물이 교묘히 도망치는, 당연히 도망치니까 어떻게 붙잡기 쉬워? No! 붙잡기 힘든. 두 번째, 얘는 개념. 마치 수학을 겁나게 잡고 있던 중학교 시절 이다정처럼 어떻게 개념이 존재해, 수학적 정의가 존재해, 이 elusive가 존재하지만 이해하기 힘들어. 이해하기 힘드니까 정의하기 어려워. 3번 당연히 잡을 수 없으니까 잡기 힘들어. 달성하기 어려운. 자, 첫 번째 교묘히 도망치는, 잡히지 않아. 붙잡기 힘든. 두 번째 이해하기 어려운, 정의하기 어려운. 세 번째 찾기 힘든, 달성하기 어려운. 예문까지 같이 볼게요.